안녕하세요, 건설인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의 설계 역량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해줄 설담연구소를 야심차게 소개해드릴게요. 건설 현장에서 설계 변경이나 단가 문제로 골치 아팠던 경험 한 번쯤은 있으시죠? 복잡하기 짝이 없는 표준품셈, 도대체 감이 안 오는 시공 원가. 이제 더 이상 혼자 끙끙 앓지 마세요. 설담연구소가 마치 사막의 오아시스처럼 여러분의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줄 테니까요. 설담연구소는 토목, 건축, 전기, 기계, 심지어 문화재까지 건설 전 분야를 아우르는 시공 지침서를 제공하는 아주 특별한 곳이에요. 국가기관의 엄격한 예정가격 산정 기준인 표준품셈을 바탕으로 마치 베테랑 과외 선생님처럼 건설기술자가 아 하고 이해하기 쉽게 핵심만 쏙쏙 뽑아 정리해놓았답니다. 정말이지 이보다 더 좋을 순 없겠죠? 잠깐만요. 설담연구소의 콘텐츠가 왜 이렇게 특별하냐고요? 궁금하시죠? 첫째, 발주자의 깐깐하고 세밀한 원가 투입 기준을 명쾌하게 제시해서 불필요한 추가 비용을 확실하게 줄여줍니다. 둘째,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현장 시공자를 배려하여 설계단가 산출의 핵심 개념을 쉽고 명확하게 마치 옆집 형처럼 친절하게 전달해줍니다. 셋째, 설계단가 간에 숨겨진 모순점까지 꼼꼼하게 검토할 수 있는 놀라운 실무 능력까지 키워준다니 이 정도면 완전 꿀팁 중에 꿀팁 아닌가요? 설담연구소에서는 단가 산출 지침서는 기본이고 공사 중 발생할 수 있는 재해 예방 설계, 글로벌 시대에 발맞춘 건설 영어, 알면 알수록 돈이 되는 다양한 공법 등 건설기술자를 위한 알짜 꿀팁들을 아낌없이 그것도 무한대로 제공하고 있어요. 심지어 생생한 시공 동영상까지 준비되어 있다니 이건 뭐 건설인을 위한 종합 선물 세트 그 이상의 가치를 지니고 있다고 감히 말할 수 있겠네요. 자, 이제 그 보물창고 같은 설담연구소 어떻게 찾아가냐고요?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 바로 네이버 또는 구글에서 망설이지 말고 설담연구소를 검색해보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유익한 콘텐츠들이 여러분의 방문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설계 역량 유피, 업무 효율 유피, 스트레스는 다운. 설담연구소와 함께 대한민국 건설을 이끌어갈 핵심 전문가로 우뚝 서세요. 다음번에는 더욱 알차고 놀라운 정보로 다시 찾아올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때까지 모두 안녕.